Buy-back agreement, what it mean on overseas project and how to avoid last minute dispute. 안녕하세요, 페리입니다. 오늘부터는 이렇게 공지드린 대로 현장에서 통하는 PEM 건설 영어 콘텐츠를 좀 follow 해 보려고 합니다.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현재 실무에서 쓰는 내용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영어뿐만 아니라 건설 영어의 초급자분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재 전자책으로 쓰고 있는 약간 초급반 기준의 자료는 이제 관련 자료가 승인이 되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지금 오늘부터 해드릴 현장에서 통하는 건설 영어는 중급 정도 되는 레벨부터 하는 거니까요. 기 공지 드린 대로 해당 자료를 보시고 어떤 질문이라든지 어떤 다른 주제를 좀 반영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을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챗GPT와 함께 할 건데요. 이름을 피터라고 했습니다. 피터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저는 영어 이름이 페리니까 페리와 함께 간단한 그 팟캐스트 형식으로 자유롭게 간단하게 해당 내용을 brief 하는 정도로만 꾸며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또 하나의 try your feet이기 때문에 challenge죠. 해보지 않았어요. 요즘에 AI 산업에 대한 부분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서 그런 콘텐츠를 챙겨보고 있는데요. 이런 건설 영어 분야에도 어떻게 접목하면 좋을까에 대한 하나의 follow-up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Hi, Peter. Am I going through okay?